마스타, 내가 가요. 아, 뭐 이리 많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어디를 통해서 올라가야 되지?
아니 지붕, 여기 지붕 위는 아니야 일단. 지붕 위에는 없어. 밑에서 들어가는 길이 있다는 건데 그럼 밑에 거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여기네.
야, 여기 보급품 또 있다. 경찰차도 있고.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야, 뒤 경찰차.
아, 이거 전화 끊어주고 싶다.
좋아, 좋아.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짜짜짜짜짜. 쿼터마스터 위에 있는데.
아, 나 어딘지 알았어.
아, 그래?
아, 근데 이거 경찰차 왜 또 안 열려? 아, 경찰. 락피 또 깐깐하게 구시네 또. 미쳤네. 안 열어, 안 열어, 안 열어. 난 안 열어.
야, 빨리 이자가 열어. <laughs>
존나 깐깐하게 구네 저 씨, 망할.
어, 뭐야 이거?
오, 우리 반으로 쪼개졌는데?
어, 미친.
형, 어디 있냐면은 저기 있어. 나 봐. 여기 있어, 여기. 이 위에.
너 어딨냐?
아이씨. 아야야야. 위치 알려주려다가.
<laughs> 얘도 못 열어. <laughs> 열었다.
존나 깐깐하다니까? 라면 여기, 여기. 자, 봐봐. 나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이 위에.
아, 씨발, 야. <laughs>
아니, 이 위에 있다고. 그러니까 이 위를 찾아서 올라오라고. 올라올 방법.
어, 빈정상해.
위치를 알려줘도 난리여.
야, 안 열어주는데 문?
Waiting for other players to proceed?
누가 안 왔어?
아, 이거 퀘스트 진행해야 열리는 거 아니야, 여기?
뭐야?
그런가 봐.
지금 이렇게 안 열릴 리가 없거든. 진행해야 될 것 같다. 진행하고 오면은 풀리나 봐, 여기도.
어, 뭐야?
왜?
야, 나 순간이동 됐어.
어? 어디로?
여기 어dim?
형 왜 거기 있어요?
나 왜 여기 있어?
왜 다시 또 둘로 돌아갔어? 빨리 와.
야, 아니야. 우리 퀘스트 지역은 어차피 저 아래쪽이야.
저쪽이야, 그러니까.
저쪽에서 만나자.
그리고 형 핑 좀 지워줘.
아.
넌 뭐야, 너. 이렇게 하면 왜 부서지는구나.
저 모양은 뭐지?
어?
저 빨간색 저 휘장 같은 거.
적진인 것 같은데요?
그러네. 라이즈의 outpost라니까 적진이네.
형 그거 허브 여기 있어요. 물속에.
어디.
저 있는데요.
너 어딨냐?
네.
바로 앞에 계신데?
어디? 아, 여기구나.
물속이요. 물속에 빨간색 있어요.
아, 그러네. 왜 하나밖에 없냐?
주위에 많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톡시 무기를 만들 수 있군. 칼 좋은 거 하나만 딱 주워갖고 바로 만들어야지.
근데 진짜 숨을 잘 참는다.
이제 올라가야지. 돼질 것 같아. 됐어. 이거면 독템 만들 수 있으니까. 오케이.
빨리 들어오세요.
야, 마중 좀 놔봐. <laughs>
여기 적진인데? 뭐야?
아, 이거 뭐야, 네.
야, 오긴 왔는데 여기 개판인데?
어, 개판이야.
나가 있어야겠다.
이게 마이진의 진영인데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 수 있지?
입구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좀비 되게 많은데?
안에 장난 아니라니까?
아, 저기 좀비 막 침 뱉는다.
폭격!
폭격한다 막. 침 뱉는 좀비들.
차.
입구 여기야, 입구.
아니, 거기가 목표가 아니잖아 근데.
아, 그러네. 아, 여기가 그게 아니구나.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
여기는 그냥 적본진이잖아.
하, 하, 히, 하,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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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사, 사.
야, 일로 들어가야 되잖아. 빨리 들어와 봐.
아이 뭐야 얘는. 와, 이제 좀비가 막 여러 번 때리네.
댐프시로
여기는 왠지 총으로
사주,
나도 침 뱉는 놈들을 다 죽여버려야 돼.
뭐야, 깜짝이야, 이씨. 아, 장전 매너 좀, 씨. 엄마야.
지하도로 들어와야 돼. 지하도. 여기 그냥 들어와. 여기 물로 들어오면은 어글 안 끌려.
아, 뭐야, 누구야?
지하도? 지하도? 지하도 어딨어?
물속이에요, 물속 여기.
그냥 B 누르면 될 텐데.
저
B 누르면 이동이 될 텐데 빠르지. 안 되나?
안 되는데?
안 돼? 아까 B 누르면 빠른 이동 되던데 어떻게 하는 거지?
되는데?
아 뭐야.
이 꾹 누르고 있어야 되네.
나는 뭘 눌러야 하는 거야?
<laughs> 남의 형은 패드잖아.
귀 꾹이야. 귀 꾹 누르면 돼, 귀.
<laughs> 뭘 꾹
아,
뒤보기 누르면 돼.
눌러?
꼭.
뜨지 않아요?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I gotta find Michael. Whatever the Embers have in mind, if it stands any chance of working.
아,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달란 말을 졸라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다.
근데 원래 청주 키보드인데 이렇게 무거움?
청춘 원래 무거워.
아, 와, 키보드 되게 무겁더라고 이거. 근데 무거워서 안 밀려서 좋은 것 같아.
확실히 무게감 있어갖고 좋아.
키감이
일단 키감이 서는 것 같고. 아, 이 물로 또 빠져 들어가는 거야? 이자이가 확실히 길은 잘 찾네. 이런 거 보면 이자이가 어리다는 게 실감이 나는데 롤 할 때는 왜 이렇게 이상하네.
젊어서 그래.
롤 할 땐 트롤이지 왜.
그 왜 있잖아요. 피지컬 좀 멍청이.
<laughs> 피지컬은 좋은데 멍청했어.
축구 보다 보면 자주 보거든. 피지컬 좋은 멍청이들.
근데 미샤님 둘 다 안 되잖아.
그렇지.
전 쓰레기니까.
순순히 인정하다니.
에이, 수류탄이다!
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자, 이렇게 경험치를 올리고.
아, 짱난다.
미친. 야, 잠깐만. <laughs> 화염병 몇 개를 던지는 거야, 이 새끼야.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아, 내 갇혔다. 살려줘. 살려줘. 야, 나 못 나가, 이 새끼야.
잘못했어 안 했어?
잘못했어.
나 화염병 지금 100개도 만들 수 있다.
아, 이 쓰레기 같은 새끼. 너 시한폭탄 네 등에다 달아놓을 거야, 내 언젠간. 아, 나 죽었어, 이 개새끼야.
<laughs>
누가 부르는 대로 뛰어들래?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아니야? 아닌데? 물로 내려가야 되나? 아까 물로 해서 더 들어와야 되나 보네? 아닌가? 아닌데?
45m면은
막혀있는데?
여기 어디에 가는 길이 있단 얘긴데, 그럼?
아, 여기, 아, 위에 있네.
아까 막혔다. 아, 이 아이작 뒤질래 진짜?
아이, 거지, 씨.
<laughs> 길 없대네.
난 여기서 왜 갇혔다고 알고 있는 거야?
뭐야, 문 열고 있어. 아, 나 좀비인 줄 알았네.
미샤님은 혼자서 가고 있었어 일부러.
아, 저 쓰레기네, 저거.
뭐 쓰레기 집합소 인물이?
<laughs>
우리 스카이프에 다 모아놓은 거 아니었어? 그래서?
I didn't mean to scare you, Michael.
Okay, ooh, okay.
세상을 좀 더 이롭게 하기 위해서 모아둔 거잖아.
Troy said you were on your way. God, I'm glad she didn't see me jump like that. She'd never take me seriously.
쓰레기 분리수거 하려고?
Got a little crush, huh?
응.
How could I not? Have you met her? That's why I volunteered for this.
이런 사람들이 밖에 나가서 있어봐.
But you're risking your life with a horde of flesh-eating zombies to impress a girl?
<laughs> 멸망해 이 새끼야.
Mate, before the outbreak, the most impressive thing I'd ever done was win a spelling bee, okay?
남영 이미 밖에 있잖아.
Troy would have never even looked at me, so I'll take my opportunities where I can.
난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아.
All right, fair enough. Tell me what needs to happen here.
Well, okay, I tried to finish the job, but I couldn't get past the ninth floor.
빨리 열어줘. 그냥 시끄럽고 임마.
All right, leave it to me.
What needs to happen is you take these explosives, turn on the gas ovens, and plant charges in a few specific apartments.
스페이스바를 꾹 누르시오. <laughs> 그럼 빨리 될 수 있어.
Well, that'll make a pattern, huh? One nobody outside Harran could mistake as random.
If they can explain this shit away, we are all going to be really fucking impressed. Now, if you're ready, your first stop is on the 10th floor.
뭐 10층?
뭔 일인데 9층까지는 다 했단 얘기지?
여기 이거 수류탄 집을 수 있는데 내가 다 집었다.
뭐라는 거야?
뭐 explosive? 저거 집어라는데?
여기 템 존나 많네. 자, 이제 10층으로 가야 하는 건가?
Oh, shit.
왜, 뭐 있는데 저래?
좀비야, 좀비.
관심 없어.
야, 이거 혼자 하면 무섭겠다 이게.
난 솔직히 이게 혼자 하니까 무섭더라.
혼자 하면 무서울 것 같아.
혼자 하면 솔직히 많이 무서워.
<laughs> 밤에 특히 엄청 무서워.
<laughs> 밤에, 야, 나 아니 나 해봤는데 마을에서 5m 이상 못 나가겠어. <laughs>
마을에서 짤짤이를 애들 잡아.
존나 무서워 진짜.
총알 쏴서 라이플로 막 쏴서 죽인 다음에 한 마리 잡고 다시 들어가서 총알 쏴고.
사방팔방에서 뛰어들더라. 와.
What the? Damn it. Something must have blocked the shaft.
야, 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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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천장.
어? 어, 이거 뭐야?
Oh, shit.
아, 또 시작이지, 또 시작.
어이씨.
Damn it. What's wrong? Are you okay? Yeah, for now.
주인공 좀비를 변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왜 이거 못 쓰는 거야? Grappling.
아, 빨리 가, 올라가 임마 빨리.
뭐야? 야, 위층인데?
Michael, I'm on the 10th floor.
Great.
됐다.
Look for apartments 105, 106, 134, and 137.
아, 뭐야? 으차. 쪼꼬바 하나 먹어주고.
뭐해 니네. 어? 뭐해.
엄마야.
제 가슴이 뚫렸는데. 쟤 뭐지?
뭐야 저거?
가슴이 뚫렸는데 막. 아, 뭐야?
아, 뭐야.
어?
아, 누가 저거 쐈네. <laughs> 옆에 소화전. 깜짝이야. 나 왜 누웠나 했네.
저 문 뚫고 날아갔어.
소화전이 멀리도 날아간다.
내가 치료해줄게.
이제 못 찾는 것 같은데요?
폭탄을 105, 103, 135, 137호에 설치하래. 105, 106호에 설치해야 되네.
어디다 설치하는 거야, 근데?
여기 또 건물 무너뜨리나 보다.
또 무너뜨려. 아주 그냥 폭발 광들이구만. 잠깐, 폭탄 여기에도 설치하잖아 지금. 아, 여기 내가 설치하고 있어. 이쪽은. 이쪽은 설치했고.
Okay, I'm done with the first apartment.
Good work. Get to the next one.
뭐 어디다 설치하는 거지?
아우, 뭐야.
여기에 어딘가에 설치하는 건데?
가스렌지 같은 거 잘 봐. 가스렌지.
아, 여기구나.
아,
알콜샷.
All right, second apartment's done.
가스레인지에 폭탄 설치한 거 봐. 아, 극혐.
Damn, you're better at this shit than I am. Next you need...
자, 이제 저쪽 다시 뒤로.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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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거 누가 켰어.
아, 전
What's wrong? Michael!
I've got some company here. Oh, get back, you bastards!
누가 켜놨어.
Michael, get out of there!
내가
Get to safety!
No, I can hold him off. You've got to finish the job.
올라가야 될 것 같아.
I'm not going anywhere until this is done.
올라가요.
오, 씨발.
왜?
존나 깜짝 놀래.
왜?
다시는 혼자 가지 않을 거야. <laughs> 이 새끼들 문 갑자기 열고 왔어. <laughs>
<laughs>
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시청자들도 놀랬겠다.
진짜 깜짝 놀랐어.
또 설치해야 되나?
나만 놀랬나?
좁은 데서는
이런 거 건물 안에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 혼자 하면 진짜.
좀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안 나오네. 뭐야 너?
분위기 봐. 존나 싫어.
혼자 있으면 진짜 무서워, 못 가겠다.
뭐야, 더 올라가야 되네.
여기 아니에요?
근데 여기 다 더 못 올라가던데?
일단,
내가 들어온 건데?
예? 여기 올라간 데 있네.
그리로 올라가. 내가 저기 <clears throat> 계단에서 올라갈 데 없더라고. 내가 올라가. 아, 누가 우는 거야.
아, 이런 씨. 자포.
자, 폭탄 설치해라.
어?
락비.
야, 저기 어떻게 가스렌지만 하나가 딸랑 있지?
애가 울고 있어.
가자.
여자야. 누가 울고 있어.
뭐야? 야, 빨리 와. 저 누구야?
이거 위치 아니야 이거?
문 열어.
Lockpick 열었었어.
문 열어.
위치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위치 아니야, 위치?
꺼. <laughs> 불 꺼야 돼.
아닌데?
어, 뭐야?
그냥
Is that a child crying?
뭐지 이거?
오.
어, 뭐?
어, 뭐야 이거?
이거 데드 스페이스 그거.
아, 위치 맞네.
걔네. 위쳐라기보다 소리 지르는 사이렌.
어,
어, 사이렌 참.
Fuck, what is this?
와, 미친.
잠깐만, 우리도 근데.
뭐야 여기 바닥에 봐봐.
바닥에 시체 보소.
얘들 존나 몰려온다.
내가 죽여줄게.
와, 분위기 봐. 갑자기 개살벌해졌다.
이제 공포 게임 답네.
얘들 존나 몰려온다.
내가 죽였어, 저거.
잠깐만.
나 수류탄 던져서 빠져.
Okay, all done.
나,
Great, and if you could get back down here, I wouldn't turn down a helping hand at this point.
이제 좀 공포 게임 같다.
와, 저 뭐냐. 이 시체 봐.
와.
근데 게임 잘 만들었어.
어우, 징그러, 씨.
Oh, you sneaky fucker! Jesus Christ!
개새끼들 최적화만 좀만 더 있으면 좋았어.
Michael?
Listen, if I don't make it, you have to grab it. Get off me!
어디로 가야 돼, 여기?
Grab the detonator! Get the hell out of here and blow this place!
지금 다 함부로 못 움직이고 있어.
죽여버려는 것 같은데?
Michael, get the fuck out of there and head back to Troy right
<laughs>
빨리 뭐 누가 먼저 가봐.
now. Just leave the detonator.
아니, 아직 목표가 안 떠서 어딘지 몰라.
Michael! Michael! Shit.
나왔어?
여기다.
고!
저건 좀 달려서.
내려가야 되네?
폭탄 설치 다 했으니까 빠져야지.
Find 마이클의 detonator를 찾으라는데?
핑 돌아갔네?
와, 미친, 씨. 깜짝이야.
여기 아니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아래. 아닌데?
여기 맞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응, 맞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여기 아니야? 계단으로 내려가야 돼.
또 내려가야 돼.
아닌데? 닫혀있어.
아, 뭐야, 아씨.
우린 그렇게 미아가 되었다.
어디야? <laughs>
야, 올라가봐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아닌데? 여기 나 어떤 곳이구나.
왜 내려가는 길이 없어졌지?
우리는 어디로 왔던 거지? 잠깐만.
미아가 됐어.
4명 다 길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이거 같은데.
안 열리는데 엘리베이터? 그럼 저 위쪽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야 되는 건가? 위층에?
야, 우리 4명 다 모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오브젝트 상호작용이 안 뜨잖아.
엘리베이터 아까 타고 내려왔어. 타고 올라왔어.
야, 엘리베이터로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여기 없는데.
강아지 시체방.
어? 강아지 숫자 어딨어?
<laughs> 여기요.
헐. 시바견 같은. 그것도 살찐 시바견.
여기다.
아, 여기 있네.
찾았다.
헛!
아, 손 날라갈 텐데.
뭐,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아, 다시 올라가야 되구나.
됐다. 오. 야, 제대로 공포게임 같은데 이제?
어, 뭐야 또. 어, 뭐야.
아이고.
엄마야, 엄마야.
아, 아파. 나의 아파.
야, 확실히 데드 아일랜드보다 훨씬 낫다.
훨씬 잘 만들었네.
브금 자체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잠깐만.
야호!
<laughs> 날라다니는 거. 잠깐만, 잠깐만. 이 형, 큰형 있어, 큰형.
오. 나 수류탄 던질 거야, 비켜. 말했어, 분명히.
저 안 죽어.
얘 맷집 좋아.
또 던졌다. 야, 피해라.
아.
아!
나 수류탄 던진다 분명히 말했다.
아니, 몇 개를 던질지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면.
이거 살려야 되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리치가 길어?
잡았다. 아니, 수류탄 던질 거면 계속 던질 거다. 아, <laughs> 그럼 얘기 하나 던지고 말.
야, 던진다고 말했잖아. 죽을 때까지 던지는 거야, 던지는 거.
어, 터지네, 터지네.
어?
안전핀 뽑고 하라고.
오!
오, 뒤짐샷.
놀래라, 씨.
<laughs>
Okay, I hope you're all right, Michael.
찾아간 거 아니야?
탈출이다.
아니야, 자, 위에, 위라는데?
아, 미친. 아닌데?
위에도 뭐 찾아, 여기서 찾아야 되네.
탈출하는 게.
여기서 무언가를 찾아야 돼.
아, 이거 아닌데, 이거야.
detonator를 찾으라는데. 여긴데?
뭐지?
뭐지? <laughs> 네 명에서 못 찾고 있어.
뭐지?
아, 여기 있네, 씨.
아, 바닥에?
찾았다. 떠나래. 바닥에 있는 거였어. 존나 얼척없네. 근데 여기로 가는 건 아닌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아이, 이거 은근히 길 찾는 거 지랄이네.
뭐라?
뭐야, 저 돌려치네요, 저도.
아, 여기 아니잖아.
씨.
씨.
아, 문 열렸구나.
잡았어?
잡았어요. 몽스더가 짱이구만.
아, 아흥. 빨리 출발해, 미샤.
됐어. B를 눌러. 순간이동할 수 있어.
난 누르는 버튼이 없어.
그래? 그럼 그냥 뛰어와.
왼쪽이 뜨지 않아요? 왼쪽 저 이름표 두 개 뜰 텐데.
아, 나 back 버튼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Fast travel 나오는 거?
I have the detonator now. Let's see what this is all about.
와.
아, 이제 나왔구만.
이제 그럼 또 그런 얘기 좀비가 많이 나온다는 건가?
그치. 저것도 나온다는 거지.
아, 왜 또 세기말적인.
다시 원래 있던 곳으로 온 건가?
띠띠띠띠띠.
전화도 안 돼.
안돼, 안돼, 씨발, 안돼. 된다.
아, 배터리 충전 좀 하라고, 병신아.
<laughs>
와우.
건물은 안 무너지네.
야, 미쳤네. 저 건물 왜 폭파시킨 거야?
좀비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
Thanks. I hope it's enough.
Great job.
You got any contact with Jade?
저거 울상 짓고 있는데 표정이?
<laughs> 웬
<laughs> 눈깔 두 개 밑에
Jade, is that you?
울상인데, 약간?
울상.
진짜?
뜨거움.
So, do you believe me
아픔 이러면서 우는 거 같아.
근데,
now that I'm on your side?
이제 밤이네.
뭔가 직접,
아, 사람 살고 있다는 걸 알리려고 일부러 저렇게 한 거라고?
오, 마무리샷.
일상에 펀치 한 방 날리는.
Sons of bitches.
우는 놈 떡 하나 더 줬구만.
Fuck, Crane. If you're really on our side, you've
야, 근데 왜 이렇게
도전과제 다시.
got to contact the GRE.
어둡냐? 우리 이렇게 돌아다녀도
밤이에요, 지금.
Stop the ministry from bombing the
되는 거니?
지금 밤이에요.
city.
지금 밤이야. 8분 남았어.
Look, I know, but I lost my one and only way to reach them.
이제 safe house로 겁나게 뛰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Guys, listen. Savi's figured out a way to break the jamming.
밤 몇 분 남았냐?
120m 남았어. 그냥 가자, 빨리.
Okay, Jade, you heard that? We have to meet.
Yeah. All right. Meet me in that red building on Emerald Canal.
야, safe house 여기다.
We'll go from there.
어, 어디?
And Crane, be careful.
여기라고?
잠깐만.
The infected here are even more ferocious than the ones in the slum.
그래, 저기.
있다.
길 키워보네.
제군들 난 먼저 가 있겠네.
야, 잠깐만. 뭐야.
밤 됐다, 밤 됐다.
근데 밤에 돌아다니는 것도 재밌는데.
모르겠다, 제군들. 난 무섭다네.
아, 왜 안 올라가죠?
오, 들켰어.
난 다 왔다네.
나도 다 왔다네.